오늘의 핫 이슈! 학술계의 신, 회사의 명으로 샌드왕국에 유배되다. 주인공은 내 옆에 이분이야. 난 강도희가 존경스러워. 물론 그 연설을 인정하지 않지만 쇼핑하고 계산할 때나 언어가 안 통할 때, 야영 텐트 칠 땐 강도희밖에 없는걸.
샌드왕국의 역사, 지리, 문화, 경제 등 자료를 정리했어. 걱정 마. 책 열대 권을 이북 형태로 정리해뒀으니 읽는데 어려움은 없을 거야.
대표님들이 날린 공수표에 한두 번 속은 게 아니야. 사회에서는 남한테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기회를 쟁취해야 해. 컨트리 지오그래픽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부터 스타 기자 탄생기가 방송됩니다. 나한테 맡겨. 내가 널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로 만들어줄게.